고성주가 아이언타워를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어? 저건 뭐지?
어서 태, 어서. 아니, 아니, 13호, 무슨 일이야?
대장님, 엄청난 놈입니다. 어서 피하십시오.
안 되겠다. 일단 17구역 안쪽으로 피신하라. 본부, 본부! 여기는 17구역. 괴비행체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지하기지에 고립되어 있는 상태. 지원 바람! 우리가 상대하기에는 너무 강한 적입니다. 아! 조심해! 현재 전투력의 50%를 상실한 상태입니다. 지원 병력을 보내주십시오.
당장 전 병력을 퇴각시키게.
네?
저건 100년 전 전쟁에서 악명을 떨쳤던 다크 와이번이네. 전 병력은 퇴각하라. 다시 한번 말한다. 지금 당장 전 병력은 퇴각하라. 켈리, 자네는 바로 투입 가능한 비행 전투 병력을 모두 투입해 퇴각을 지원해주게.
예, 알겠습니다.
모든 CDF 요원들은 아이언타워로부터 즉시 철수하라는 본부의 명령이다. 즉시 철수하라!
소용없어요. 엘리베이터가 작동하지 않아요. 더 이상 시간을 지체했다가는 당신의 코어 시스템이 완전히 멈추고 말 텐데.
걱정 마. 어떻게 해서든지 여기서 빠져나갈 테니까.
너, 카프!
오랜만이군, 카프. 네 죽은 이온이 되살아난다 해도 널 막지는 못할 것이다.
칸, 당신은 한때 내가 가장 존경하는 장수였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당신은 잘못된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운명이 우리의 갈 길을 정해주기도 하지.
그건 운명이 아니라 당신의 잘못된 선택에 불과합니다.
하프!
주인님, 어서 여길 빠져나가십시오.
하지만 당신은요.
저는 주인님을 지키는 호위무사입니다.
안 돼요. 그럼 저도 함께 싸우겠어요.
바라던 바다. 이온과는 직접 겨뤄보지 못했지만 이온의 마지막 후예를 내 손으로 제거할 수 있게 되어 영광이군.
괜찮으십니까? 안 되겠다. 더 이상 이곳에서 지체하다가는 꼼짝없이 당하고 말겠어. 트레머 9호, 네가 퇴로를 만들어줘야겠다. 예, 알겠습니다.
맥스 살려!
됐어요. 어때요? 정말 대단한걸? 내 신경회로는 CDF 1급 엔지니어들도 함부로 손대지 못하는 복잡한 시스템인데 네가 이걸 고치다니.
캡틴 매그넘, 대장군의 군대가 거의 도착했습니다. 곧 완전히 철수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나가야 해. 빨리 가자.
그럼 마틴 어떻게 하고요? 마틴 두고 갈 순 없어요.
걱정 마. 캡틴 매그넘이 출동한 이상 마틴 무사할 거야. 그는 연방정부 최강의 전투 로봇이거든.
캡틴 매그넘, 대장군의 군대가 진입 중입니다. 지금 당장 철수해야 합니다.
업! 이번엔 네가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군. 너희가 여기서 살아나갈 방법은 없다.
아니, 한 가지 있지!
주인님, 지금입니다! 위성탄태를 사용하십시오!
빨리 여길 나가! 어떻게 이럴 수가.
아직도 전설을 믿지 못하겠는가?
당신에 관한 전설이 모두 사실이었군.
이제야 그것을 깨닫다니 너무 늦었다.
아니, 난 제때 깨달은 것 같은데.
이런 대결은 참으로 오랜만이군. 이제 그 맛을 보았으니 승리가 더욱더 달콤하겠는걸.
아이언타워 자동 폭발 시스템 해제.
칸님, 축하드립니다. 이제 아이언타워는 우리의 요새가 되었습니다.
수고했어. 이제 모든 준비는 다 끝났고 대장군님의 부활만 남았군요. 그리고 이온의 후예를 제거하는 일과.
칸과의 결투에서 가까스로 빠져나온 마티는 무사히 CDF 본부에 도착하지만 계속되는 악몽에 시달린다. 아이언타워가 대장군 세력의 요새가 되자 CDF는 긴장을 늦추지 못하고 엘리는 초거대병기의 비밀을 알고 있는 유일한 조종자로서 CDF와 함께 초거대병기 재가동을 막기 위해 고심한다. 한편 닥터 첸에 의해 보다 강력한 파워로 업그레이드된 스카는 마티를 제거하기 위해 CDF에 침투하는데, 아이언키드 제17화 악몽.
시트콤 애니메이션 토리고고가 여러분의 안방으로 찾아갑니다. 엉뚱하고 호기심 많은 우리의 주인공 토리. 엄마, 우리, 로리, 정연. 이들이 겪는 여자들만의 이야기와 아기자기한 사건들. 그리고 서로 간의 갈등을 톡톡 튀는 웃음과 함께 선사하겠습니다. 토리 고고! 7월 25일부터 매주 화요일 5시 30분에 만나요. 여러분, 꼭이에요.
굴려라 이겨라 배틀 재미가 들어있는 자,
포켓몬 레인저?
안타이! 피카츄와 함께하는 여름방학 최고의 모험.
순순히 내놓는 게 좋을걸.
극장판 포켓몬스터 최신작 포켓몬 레인저와 바다의 왕자 마나피.
돌아와 주세요. 내 안에 빛으로 돌아와 주세요. 따뜻하게 돌아와 주세요. 행복하게 이제 난 슬픔 보이지 않게 그대와 다시 꿈을 꾸게요.